지금 그 화이트아웃으로 굴곡이 잘 안 보이니까 혹시 사우스 트롤리가 있으면 천천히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버.
위치 식별이나 방향 식별이 전혀 안 돼요. 거리감도 없고.
트랙 벗어나지 말고 앞차 바짝 따라 붙으세요. 천천히, 속도를 천천히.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요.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길 바닥 노면 상태가 안 보이니까 고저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안 되는 길을 가야 되는데 그런 거 봤을 때 진짜 무서웠죠.
지금 현재 GPS가 작동이 안 되고 화이트아웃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현 위치에서 일단 날이 밝을 때까지 일단 대기해 보겠습니다.
시야가 전혀 안 보이니까 조금 가보려고 했지만 무리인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
조금 더 앞으로, 조금 더 앞으로, 안 되고 조금 더 앞으로.
대개는 이런 날씨에서 운행을 안 한 게 맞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긴급하게 차량을 세우고 자리를 지금 확정하고 있습니다.
날 보고 정면으로 들어와.
전혀 안 보이는데요? 감으로 들어왔습니다. 감으로요. 감으로? 네. 지금 뭘 찍고 계신 거예요? 블리자드가 너무 심해서 이 상황을 찍고 있습니다. 이상. 앞도 안 보이고 엄청났습니다.
화이트아웃 되면서 이렇게 안 보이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아까 밥 먹을 때까지만 해도 해가 좀 쬐더니 그냥 바로 그냥 날씨가 꺾여버리네요.
블리자드 때는 강한 바람이 올 때 그 바람에 실려서 날아오는 눈보라도 그냥 눈이 날아오는 게 아니라 얼음 알갱이가 날아오는 거죠. 그래서 그냥 피부가 노출이 돼 있을 때는 이렇게 베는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힘드네요.
극한의 환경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제대로 의복이 활용될 수 있도록 제가 지급해드린 피복의 50%, 60% 이상은 K루트 맞춤형 피복이었고, 방한 외투 같은 경우에는 수년에 걸쳐서 코오롱스포츠와 극지연구소와 함께 극지용으로 개발해서 업그레이드된 모델이고요.
안에 바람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눈이 그만 쌓이게. 눈이 쌓이는 걸 막기 위해서 통로를 뚫어줘야 됩니다. 평소에도 삽질을 좀 많이 <laughs>
자, 들어가서 뭐 식사하고 좀 쉬고 그러고 갑시다.
우리나라에 유부초밥집은 없지?
저는 한국에서 이거 식당에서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 이게 속을 일정하게 만들어야지 어느 건 작고 어느 건 크고 섬세하지 않아서 그런가? 웬만하면 주말 아니면 유부초밥은 꺼내지 마세요. <laughs> 유부초밥 하는 데인데 내공이 엄청난데 그렇다는 게.
네. 저녁에는 더 애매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꺼냈어요.
그러면 끝이다. <laughs> 그러면 끝이에요? <laughs>
너무 많아.
제가 준비한 식단은 42가지 정도 식단을 준비를 했었고요. 준비는 제작은 한국에서 하고 이제 남극 탐사 기간에 맞게끔 극지연구소에서 남극으로 들어가는, 항공으로 들어가는 8월 말, 선박으로 들어가는 9월 말 전까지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냉동 화물로 뉴질랜드나 호주로 이송한 다음에 이제 거기서 들어가는 항공기로 다시 남극으로 집어넣고 있습니다.
맛있네. 응?
너무 커가지고 입이 미어 터질 것 같아.
별거 다 먹어본다. 어떤 것 같아? 응? 응? 그래서 밥은 잘 먹네 진짜.
저는 만화하면서 정말 불규칙적인 생활과 식사와 음주와 이런 것들로 점철이 된 사람이었는데, 거기 가가지고는 일단 잘 자고 식사 아침, 점심, 저녁 다 잘 먹고 금주하고 거의 제 입장에서는 최고로 <laughs> 웰빙했다. <laughs>
크레바스 진입 무한정 진입하지 말고 첫 번째 깃발 있는 데에서 대기하랍니다. 오버. 정평 2호 피스톤 분리까지 이동. 아직도 현재 속도 5km. 좋아, 속도 좋아. 가운 계속, 계속 유지. 계속 같은 속도로 계속, 계속 오시바람. 바로 있어. 지금 속도로 계속 continue하게. 6km 유지하고 계속 오세요. 빨리 오지 말고. 6km로 크레바스 들어가겠습니다.
카피. 지금 크레파스가, 대형 크레파스가 있는 지역이라서 우리가 만들어 놓은 트랙으로 차를 일단 유도를 하고, 혹시 크레파스가 터질 우려가 있어서 지금 주의 관찰하고 있는 중. 혹시 차량이 빠지면 일단 사람은 건져내야 되니까 여기 양쪽 다 크레파스니까 여기 딱 여기 있으세요.
크레바스 발견. 1번 크레바스 발견. 네, 대기하십시오. 선단 이동 중 세 번째 아틱 트럭 차량 앞에 크레바스 발견해서 지금 후속 조치 중입니다.
찌르는 데마다 뭐 거의 한 2, 3m가 푹푹 빠지니까 유한규 대장님이 우리 이제 그 SV 쪽으로 와가지고 본인이 이제 인도하는 대로 따라오라고 했을 때 정말 이렇게 리을자 같이 막 휘면서 우리가 그 길을 통과를 했었거든요. 그때도 굉장히 좀 무섭더라고요, 그때도.
그 지역은 워낙 크레바스들이 많은 지역들이 돼서 거기서 좀 고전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쪽 지역이 신설이 많이 내려 있었기 때문에 크레바스를 육안으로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충분히 아틱 트럭은 피스톤 분리가 지나갔던 길에서 벗어나서 자체 중량을 이길 수 있는 그 지역으로만 통과를 시키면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다는 확신이 섰기 때문에 그쪽으로 우회시켜서 돌렸던 게 적용했던 것 같습니다. 이미 저희 K루트 팀들은 그런 수많은 크레바스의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팀원들이 빠져나갈 수 있다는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크레바스가 생겼다고 해서 두려움을 갖는다든가 해결을 못한다든가 뭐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우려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나라가 공인을 한, 국가가 공인을 한 이런 위험한 지역에 가는 베스트들이 다 모였다 라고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실제 그랬던 것 같아요. 히말라야 이런 고봉을 수차례 올라가셨던 분들인 거고.
일 끝나셨습니까?
네, 끝났습니다. 들어오시죠, 이쪽으로. 채광이 잘 되는 여기. 항상 24시간 햇빛이 들어옵니다. 정말. 여기 닥터쌤 저기 AV 시스템이 잘 갖춰진 AV 시스템. 기본기 반장님 뭐 방에 잘 안 계시는, 항상 바쁘신. 아무튼 이제 좀 적응됐어요.
애기 밥은 먹었어? 이상. 아, 위험한 구역 다 통과했고 크레바스는 뭐 조금씩 조금씩 있긴 있는데 그래 이제 확인 가능한 거라서 이제 피하면서 가야지 뭐. 빠빠이.
남극인데 전화가 되네요.
단장님의 배려로 위성전화는 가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저 수양록 쓰고 있습니다. 이러는 거랑 제가 이제 부식 관리를 하다 보니까 필요한 것들 이렇게 메모해 놓고 나름 룰이 안에 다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꺼내 입는 옷은 뒤에다가 두고요. 그리고 앞에는 이제 뭐 일기장이나 아니면 뭐 태블릿, 휴대폰 이런 것들 두고, 아, 제가 이렇게 뭐 무거운 걸 좀 많이 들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허리를 보호하는 차에 다리가 이렇게, 예,
아, 다리를 올려놓고
예, 다리를 이렇게 올려놓고.
다리 보호가 아니라 짐을 딴 데 못 두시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불 닦으면 이제 바로 잘 수 있게. 예, 아주 좋습니다.
완전 아늑해 보입니다.
예.
네, 화장실 이렇게 있고 여기다 이제 종이를 깔고 내린 다음에 재를 태워가지고 그 재를 저희가 이 통에다가 수거를 해가지고 기지까지 가지고 와서 기지에서 한국으로 반출해서 이제 폐기를 하는.
발전실 밖에는 또 물탱크가 있어서 눈을 집어넣게 되면 히팅이 돼서 눈이 녹아서 물이 되고 그 물을 이용해서 식수로 사용한다든지 샤워용으로 사용한다든지 하는, 한 캐러반은 최소 12명이 생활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접근하지 마세요, 오버. 12월 10일 6시 40분 현재 탱크 이송 중에 챌린저가 빠졌습니다.
놀랬죠. 놀랐고 그냥 조금 무섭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안에 있을 때는 처음에 빠졌을 때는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 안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와서 보니까 많이 빠졌더라고요. 빠져가지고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내가 안으로 들어설 테니까 서서히 풀어.
나랑 같이 파트너를 하고 있는 한상우가 끌어내줄 수 있을 거라는 일단 확신이 있기 때문에 크레바스 속으로 들어갈 수 있고, 또 크레바스 속으로 들어가 봐야 그 크레바스 폭이 얼마인지, 또 어느 정도 길이로 발달되어 있는지, 또 어느 쪽으로 차를 빼야지만 차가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 있고 2차 사고를 막을 수 있는지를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엄청 나오네.
됐어! 나온다!
오른쪽 발이 살아있으니까 저 앞에서 빗손 분리기 두 대가 땡기고 운전을 하면서 핸들을 이쪽으로 틀고.
작년에 이제 한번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완전히 차가 완전히 전복되지 않는 이상 이제 나올 수 있는 희망을 가졌었거든요. 아무래도 정규는 이제 처음에 빠졌을 때 좀 놀라는 마음이 있었으니까 뭐 내가 하는 게 좀 낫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스톱, 스톱, 스톱!
계속 빠지고 있는 그 상황이었어요. 제 생각에는 이걸 빠져나올 수 있겠다. 방법만 찾으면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마지막 방법을 택한 게 슬로프를 만들어서 슬로프를 타고 자체 동력과 외부의 힘을 합쳐서 자연스럽게 끌어내면 이건 올라올 것이라는 생각으로 마지막 방법을 택한 게 적용했던 것 같아요.
나왔다!
뭐 눈물 나더라고. 다행이에요, 어쨌거나.
팀원 모두가 같이 협력을 한다면 웬만한 상황에서는 벗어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확신들이 대원들이 좀 가지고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사히 다 빠져나갔던 것 같고요.
크레바스는 영원한 트라우마다. 보이지 않는 크레바스를 넘나드는 저희 탐사대들한테는 그게 항상 긴장의 요소고 일종의 두려움 같은 그런 거죠. 근데 그거는 남극의 그 먼 거리의 길을 만들고 그걸 또 매년 왕복해야 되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극복해야만 되는 요소지 피할 수 없는 요소라는 거죠. 크레바스 지대를 우리가 넘어갈 때는 전부 다 긴장 수위가 되게 높아져 있어요. 그래서 안타깝지만 피할 수 없는 그 존재.